내부순환에서 정릉 방향으로 빠져나갈 건데 여기서 우측 방향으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본선으로 합류할 겁니다. 제 영상에서 많이 나오는 곳이긴 한데 이 부분이 그렇게 쉬운 구간은 아니에요. 일단 우측 깜빡이 켜고 점선이 나올 때까지 우측으로 계속 직진할 거예요. 브레이크 살짝, 이 차 뒤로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서 후방 계속 확인해 주셔야 돼요. 점선이 나오면 부드럽게 합류. 브레이크 살짝 밟았다가 옆차와 속도 살짝 맞춰주시는 거 보셨죠? 그리고 내리막이 시작됐으니까 브레이크 살포시 눌러주고 앞차가 가까워지니까, 그리고 속도가 괜찮다 싶으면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다시 또 브레이크 살짝, 브레이크 발 떼고, 자, 좌측으로 한 칸 합류해야 돼요. 지금 제가 있는 차로는 없어집니다. 차가 똑바로 되면 후방 확인하고 한 대도 없죠. 부드럽게 합류. 자, 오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내비게이션 확인해주고, 자, 앞차 브레이크 밟았죠? 브레이크 준비해주고, 자, 브레이크 밟지 않았어요. 자, 내비게이션 확인. 우측 두 개 차로 타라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차로는 유턴이라고 나왔어요. 여기 지금 멈춰있는 차들 보이죠? 자, 신호 바뀌었다. 브레이크. 앞차 타이어가 내 눈에 가릴 때쯤 스탑. 신호 바뀌었죠? 한 템포 늦게 가속페달 눌러주는 겁니다. 한 템포 혹은 반 템포 늦게 가속페달 눌러주는 거예요. 합류하는 차 신경 쓰고 내비게이션 한번 확인해주고 우측에 포켓 차로가 생기면 그 차로로 들어가라고 나왔어요. 자, 여기 포켓 차로 생기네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부드럽게 한 차로 후방 확인하면서, 자, 전방에 방지턱과 횡단보도, 일시정지라기보단 서행운행, 보행자 없죠. 그럼 진입. 자, 그리고 여기서 좌측 한번 한 슬쩍 확인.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더 넘어갈게요. 전방에 버스가 있죠. 저 멀리에. 그러면 저 버스는 빠르게 출발하지 못해요. 그리고 정거장이 있으면 바로바로 멈출 거기 때문에 이 우측 차로는 느리게 움직이겠죠? 느리게 움직일 수뿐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좌측 차로로 차로 변경을 한 거예요. 이렇게 바로 멈춰버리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미리미리 전방을 확인하고 내 차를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미리 판단하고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좌측에 포켓차로 생기는 거 저는 직진이니까 두 번째 차로에서 직진할 거예요. 그럼 직진 첫 번째 차로인 거예요. 지금 현재 차로는 세 개의 차로지만 저는 직진 첫 번째 차로에 있는 겁니다. 이 좌측에 있는 차 혹시나 들어올지 모르니까 한번 슬쩍 확인, 신호 확인해주고 그럼 직진 첫 번째 차로로, 두 번째 차로에 있었지만 그 차로는 직진 첫 번째 차로기 때문에 교차로 넘어서 첫 번째 차로. 이제 이 부분 다 알고 계신 거죠? 그죠?
자, 앞차 브레이크 밟았다. 그럼 나도 브레이크. 내리막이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깊게 눌러주셔야지 돼요. 시작부터는. 그리고 나서 밟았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멈추면 됩니다. 브레이크 살짝 떼면서. 자, 여러분들 이 싼타페 뒤에 대로등 이거 어떤 거 같아요? 저 개뼈다구 모양? 저게 <laughs> 현대 헤리티지 뭐 H 모양을 이미지화 시켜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냥 제가 볼 땐 개뼈다구 모양이에요. 개뼈다구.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돈이 얼만데 차에다가 저렇게 장난질을 해놓습니까? 개뼈다구가 뭐냐. 자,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브레이크 살짝 눌러줬어요. 속도를 살짝 낮추려고. 내리막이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그렇게 파이팅 있게 누르진 않았어요. 차도 빠르지 않고. 그죠? 살짝 눌렀는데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아야지만 내 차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우측에 불법 주차 차량이 있으니까 이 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쵸? 깜빡이 켰죠? 근데 저 차 어때요? 바닥에 있는 점선만 좌측 타이어로 밟고도 이 화물차를 피할 수 있었어요. 그런 식으로 평소에 제가 이야기했죠. 한적한 길에서 내 좌측 타이어로 좌측에 있는 선을 밟고 다니는 연습을 한번 해보고, 우측에 있는 타이어로 우측 선을 밟고 다니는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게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전방을 보면서 그걸 밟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저런 부분에서 옆 차로로 완전히 넘어가지 않고도 피할 수 있는 이 공간감, 내 차에 대한 거리감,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신호 확인 한번 더 해주고, 여기 좌회전하는 차들도 한번 슬쩍 그냥 확인. 자, 전방에 사거리 지나서 그 다음에 우측 방향으로 간대요. 우측 방향 육백 미터 앞에 우회전이 아니에요. 근데 지도상으로는 누가 봐도 우회전이죠. 근데 내비게이션에서는 우측 방향이라고 나왔어요. 이 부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버스가 멈추니까 차들이 많이 들어와요. 첫 번째 차로는 직진이 가능하고 두 번째 차로는 우회전이 가능하다고 나왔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 승용차 에스유브이 차량은 내 눈으로 타이어가 안 보일 때 멈추면 돼요. 화물차, 버스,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내 눈에 저 타이어가 가리기 직전에 멈추면 됩니다. 조금의 차이로 많은 변화가 생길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 우측 차로는 직진 금지예요. 자, 버스 엉덩이 많이 나와 있죠. 신경 쓰셔야지 돼요. 여기서 사고 난 거잖아, 우리 구독자. 그죠? 뭐 주차하는 차량, 뭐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비슷한 환경에서 사고가 난 거잖아요. 그죠? 자, 신호 바뀌었어요. 앞차만 멀쩡히 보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신호. 보행자 다 건넜죠? 그럼 그때 가속페달. 확실히 확인하고 가속페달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길에서는.
우회전이 아니고 우측 방향이라고 됐습니다. 왜 우측 방향이었냐? 이 지도를 보니까 우회전을 하게 되면 이 다리를 넘지 못하고 이 지도를 보면 바로 우회전이 돼버리죠. 근데 우측 방향이기 때문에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출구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부분 이해하고 있으면 내비게이션 초행길에서 헷갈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회전은 완전 다른 코스로 가는 거고요. 우측 방향만이 우측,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지도 보면 알 수 있죠. 오거리잖아요, 전방이. 근데 저는 세 시 방향, 아니 세 시, 네 시 방향, 네 시 방향은 우회전이고 한 시 반, 두 시 언저리 방향은 우측 방향인 거예요. 그죠? 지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호 한번 확인해주고, 그래도 무단횡단, 오토바이 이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주고. 와, 이게 신호가 엄청 짧구나. 오토바이 신경 써야 돼요. 이런 길에서 오토바이 정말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 이 차 사이로 많이들 지나다니기 때문에 꼭 신경 쓰셔야지 돼요. 자, 우측 방향 우회전 아니에요. 우측으로 핸들을 돌리는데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우측 방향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내비게이션 확인. 좌측 첫 번째 차로는 좌회전 차로, 두 번째 차로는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한 차로. 이거 미리 바닥 확인하고 내비게이션 확인하면서 체크한 거예요. 자, 저기 멀리 전방에 요 교차로 지난 다음에 차로가 하나뿐인데 내가 가야 될 차로를 완전히 다 막고서 공사 중이에요. 중앙선을 어쩔 수 없이 넘어갈 수뿐이 없는 상황입니다. 저런 부분 신경 쓰셔야지 돼요. 신호 바뀌었죠? 오토바이 체크해주고 보행자 한번 슬쩍 확인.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공사 중이에요. 그럼 중앙선은 어쩔 수 없이 넘어가겠죠? 뭐 저는 깜빡이 뭐 이런 거 별도로 켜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우측으로. 자, 내비게이션 확인. 좌회전 해야 됩니다. 비보호 좌회전이에요. 좌측 깜빡이 일단 켜주고 여기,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 전방에 오는 차 확인. 좌측으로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일시정지. 비보호 좌회전에 여기 적신호 들어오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지나가지 못해요. 지금은 비보호 좌회전 할 수 없는 거예요. 직진 신호가 들어와야지만 비보호 좌회전 가능합니다. 그럼 직진 신호 들어오면 저기 흰 차는 직진하겠죠. 그럼 저는 그 전에 먼저 빠르게 주행할 거예요. 자, 이렇게 빠르게 먼저 들어갈 거예요. 자, 저기 나오는 차 우측에 여기 공간 있죠? 그럼 여기서 넓게 기다려줘요. 저 차가 지나갈 수 있게끔. 그런 다음 이 차가 옆으로 오면 그때 다시 머리를 꺾어 집어넣는 거예요. 오토바이 신경 쓰고.
자, 여기서 우측 방향으로, 우회전 아닌 우측 방향으로 직진이에요. 보행자 슬쩍 확인해주고, 보행자들 확인 없어요. 그럼 그대로 직진. 자, 이렇게 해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내 목적지가 여긴데 요, 여기 들어가려면 어디서 차를 돌려야 될까요? 한번 볼까요? 차를 돌릴 만한 곳이 여기서 돌리면 되겠다. 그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일단 비상 깜빡이 켜고, 여긴 중앙선 없잖아요. 이렇게 넘어와서 차를 좌우측 더 확인하고 후방까지. 그럼 난 다시 후진 놓고 이렇게 돌려요. 뒤에 라바콘, 라바콘 후방 카메라로 확인하고 닫기 직전까지. 다시 전진 놓고 핸들 빠르게.